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 중에 하나인 이 호접란 어, 건강하게 키우면서 꽃 피우는 방법 어, 과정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실내에서 키우는 여러 식물들이 있지만 이 호접란도 어, 계절에 어, 관계없이 사계절 키우면서 어, 키우다 보면 아름답고 또 우아한 이 호접란 꽃을 어, 즐기고 감상할 수가 있는데요. 이 호접란은 어, 원래 트로피칼 자연환경에서 자라는 그런 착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자연환경 그, 어, 트로피칼 지역에서 어, 나무 줄기나 또 등줄기, 어, 바위 위, 또 주변 그 이끼가 있는 어, 그런 곳에서 어, 뿌리를 밖으로 다 내놓고 자라는 착생 식물이라 그 트로피칼 우기철이나 어, 또 습도가 높아도 어, 과습으로 인한 피해 없이 건강하게 자라면서 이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게 이 호접란인데요. 이 호접란은 실내에서 우리가 키울 때는 그런 다른 환경 또 그런 곳에 적응하면서 어, 자연 환경에서 자라는 것처럼 그런 그 통기성이 좋은 화분, 어, 그런 식자재를 이용해서 분갈이를 해서 키우시면 어, 오래 두고 키우면서 아름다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난을 구입하게 되면 그 화원에서 어, 작은 그 투명 플라스틱 용기에 거의 이렇게 어, 꽉 조여지다시피 한 그 이끼에 감싸져가 있는데요. 어, 보통 그대로 두고 키우다 보면 어, 약 이, 삼 개월은 건강하게 키울 수 있지만 어, 그대로 물 주고 하다 보면 어, 뿌리가 물러거나 버리게 되기가 쉽기 때문에 어, 건강한 그 분갈이를 통해서 어, 오래 두고 또 이 아름다운 어, 꽃을 볼 수가 있는 게 이 호접란입니다. 어, 보통은 이제 호접란은 분갈이를 어, 하게 되면 그 식자재는 어, 이끼와 바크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끼가 가지는 장점은 어, 자연 영양제와 같은 그런 영양 공급을 해주면서 또 그 난의 그 뿌리 어, 습도를 유지하게 해주어서 어, 난한테 꼭 필요한 그런 그 식자재인데요. 또 이 그 이끼가 너무 어, 이렇게 꽉 조여지듯이 많이 그 하게 되면 어, 습도는 유지해 주지만 어, 뿌리가 과습으로 해서 물러지기 쉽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바크는 어, 배수가 잘 되고 또 물이 어, 빨리 배수가 되면서 건조해지는 그런 게 있는데요. 이 바크는 어, 물이 어, 빨리 배수가 되는 만큼 어, 빨리 건조해지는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이끼와 바크를 적절하게 어, 혼합을 해서 이 어, 호접란 분갈이를 해서 키우면 영양 공급, 통풍, 또 그 배수 이런 데 도움을 받으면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이 어, 토분 난 화분에도 분갈이를 해서 키우는 게 있고, 또 투명용기 어, 홀을 만들어서 통풍이 잘 되게 해서 키우는 것도 있지만, 이 난은 일반 용기가 아닌 어, 배수가 잘 되는 난 화분에다가 키우시면 어, 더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이 화분은 난 화분인데요. 어, 그래서 비교적 일반 그 난 화분, 어, 화분보다는 어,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어, 밑에 이런 그 홀을 통해서 통풍이 잘 되는 그 난 화분이고요. 이제 이 뿌리가 속에서도 성장하지만 오래 키우다 보면 이렇게 밖으로 성장을 해서 자연 환경에서처럼 이렇게 뻗으면서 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늘 꽃은 어, 이 새 꽃대인데요. 어, 양쪽에 그 묵은 꽃대가 있는데도 이 새 꽃대가 나서 약 어, 이틀 전에 이렇게 꽃이 활짝 어, 지금 새로 피었기 때문에 어, 꽃 색깔도 정말 선명하고 어, 이쁘게 이렇게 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게 이제 크고 작게 꽃망울들, 어, 꽃망울들이 어, 계속 성장을 하면서 피고 있는 과정 중이고요. 어, 뒤에 이제 묵은 꽃대에서도 어, 이 묵은 꽃대 위에는 말랐기 때문에 잘라 주었는데 그, 어, 이 중간 지점에 생장점이 있는 데서 새 그 꽃대가 나서 꽃들이 피고, 저도 멈추는가 했는데 다시 어, 이 끝으로 자라면서 어, 꽃망울들이 다시 이렇게 또 피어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반대쪽도 어, 이 묵은 꽃대가 굉장히 오래된 건데 또 여기도 성장하는 그런 변화들이 있고, 또 이 어, 꽃대 끝에도 이 꽃망울이 이렇게 어, 계속 녹색으로 어, 성장하면서 피어가는 과정 중에 있고요. 지금 이 작은 화분에는 어, 제가 지난번에 새 꽃대가 나온 걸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은 활짝 이렇게 정말 이쁜 색깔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은 어, 잘 키우게 되면 일 년에 어, 한 번 내지 두 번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되는데요. 또 어떤 거는 어, 제가 키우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어, 두 번보다 더 많은 꽃을 어, 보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통 난이, 어, 꽃이 지고 나면 약 사십 퍼센트는 다시 피고 또 육십 퍼센트는 꽃이 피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보통 그런 그 이유들이, 어, 보통 그, 어, 첫 번째 이유가, 어, 구월 달에서 십이월은 그 해가 짧아지면서, 어, 일조량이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조량이 부족하게 되니까 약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짧아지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그때는 보통 식물들이 휴면, 어, 휴식기가 되면서, 어, 성장이 더디게 되고 또 휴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그 휴식 기간에는 이 난이, 어, 뿌리하고 잎이 성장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어, 보통 다시 재꽃 피우는 때는, 어, 이월에서 삼월에 다시 이 호접란 꽃이 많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피는 과정 중에는, 어, 우리가 통풍 또 관리, 온도 이런 게 많이 그 필요하지만, 어, 물 주실 때, 어, 올게닉 영양제라든지, 어, 난 영양제라든지 이렇게 적절하게, 어, 주시면, 어, 난 꽃대 새로 성장하고 피우는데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 꽃이 피어있는, 어, 난 꽃대가, 어, 식물 크기에 따라, 어, 좀 굵고 이렇게, 어, 얇고 이렇게 그 틀린데요. 이 지지대를 통해서 이 고정해 준 이 클립이, 어, 지난번에 어떤 분이 그걸 뭐라고, 어, 부르냐고 이렇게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헤어 클립 중에, 어, 가장 작은 걸 사용해서 하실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번에 제가 난을 그 전문 파는 데 가서 보니까 이렇게 그, 어, 헤어 클립 같이 생겼지만, 어, 오키드 클립이라고 해서, 어, 여기에는 보면 이 크기가, 어, 중간 크기, 어, 제일 큰 거, 또 작은 거 이렇게 해서 이런 그 크기별로 다른 게 한 패키지에, 어, 약, 어, 삼, 사십 개 이상 이렇게 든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구입하시게 되면, 어, 거의 오래 두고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오키드 헤어 클립을 이용해서 이 고정을 해주시면, 어, 비교적 다른 때 이렇게 끈으로 묶는 것보다 훨씬 쉽게, 어, 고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난, 어, 다시 건강하게 키우면서, 어, 제 꽃 피우는 그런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어, 여러분, 어, 즐거운 주말, 어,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